엔비디아로 연금을 준비하고 은퇴를 준비할 수 있을까? 커버드 콜의 문제를 조금 보완해 보겠다라고 하는 첫 시도입니다. 의심을 해서 투자자분들. 그 다음에 놀라움으로 바뀌고 또 의심을 하고 또 놀라움으로 바뀌고 이 과정을 반복해 왔거든요.
똑똑한 투자처를 찾는 분들을 위한 시간 머니똑똑. 안녕하세요, 박민영입니다. 오늘 미래에셋자산운용의 이경준 ETF 본부장님과 함께합니다. 어서 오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안녕하십니까.
네.
그동안 미래에셋자산운용이 ETF의 정말 다양한 형태, 다양한 유형의 상품을 발굴하는 데 고민을 많이 해오셨잖아요. 오늘도 또 특별한 상품이 준비되어 있다라고 들었습니다. 오늘의 키워드가 엔비디아로 은퇴 준비하기라 그래서 정말 많은 분들이 관심 갖겠다 이 생각이 들었어요.
오늘 주제는 엔비디아로 연금을 준비하고 은퇴를 준비할 수 있을까? 라는 어떤 질문에 저희가 답을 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하고 있고요.
네.
먼저 그 이야기를 하기 전에 수년간 또 앞으로 몇 년간 시장의 중요한 테마라고 할 수 있는 게 주식시장에서는 엔비디아, 그리고 채권 시장에서는 금리 인하에 대한 베팅, 세 번째 ETF 시장에서는 커버드콜, 요 세 가지를 제가 꼽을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은 이 세 가지 모두에 투자하는 상품이라는 점, 이게 재밌는 포인트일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최근 시장에서의 가장 큰 관심 중에 하나가 트럼프 당선 이후에 과연 어떤 일이 일어날까에 대한 부분일 텐데요.
네.
트럼프 이후에 저희는 여전히 AI 주식이 강세가 될 것이다. 그리고 금리 인하에 대한 약간 그런 불확실성이 존재할 수 있다라고 하는 두 축인데요. 이 두 가지 시장 변화에 더욱 잘 대응할 수 있는 상품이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시대가 또 새롭게 열리면서 그 가운데서 금리와 엔비디아 향방이 어떻게 될 것인가를 많이들 궁금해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그것을 적절히 조합해서 고민한 결과물을 소개해 주신다라는 건데, 그래서 오늘은 ETF가 어떤 상품입니까?
네. 오늘 이야기 드릴 상품의 이름은 TIGER 엔비디아 미국채 커버드콜 밸런스 ETF 합성입니다.
와, 역대 들어본 것 중에 제일 긴 거 아니에요?
<laughs> 거의 그 타이인 것 같습니다. <laughs> 그래서 이 상품은 이제 엔비디아와 미국 30년 국채에 투자하면서 동시에 이제 월배당을 추구하기 위한 커버드콜 전략을 수행하는데, 커버드콜 전략을 어떤 단점들이 여전히 존재할 텐데요.
네.
그 단점을 해소하기 위해서 저희가 새롭게 커버드콜 밸런스라는 이 전략을 새롭게 만들어서 적용한 상품이다 라고 보시면 돼서 TIGER, 엔비디아, 미국채, 커버드콜 밸런스 ETF 이렇게 이제 저희가 소개를 드리고 싶습니다.
네. 네. 오늘도 그동안 커버드콜 전략 시장을 좀 이끌어 오셨던 미래에셋자산운용의 새로운 아이디어가 돋보이는 상품입니다. 근데 저희도 이제 커버드콜 전략을 설명을 많이 듣고 하면서 적응을 했는데 또 커버드콜 밸런스 <laughs> 전략하니까 이것도 어려울 건가? 라는 걱정이 있어요.
기존의 커버드 콜 전략이란 거는 이제 대부분 투자자분들의 공감은 하세요. 아, 얘가 어떤 현금 흐름을 많이 주는구나. 그렇지만 여전히 상방이 조금 더 막혀 있다.
상방이 좀 아쉽다.
요즘은 뭐 이제 그런 문제들 최소화되는 상품들을 많은 운용사에서 소개를 하고 있어서 어느 부분까지 이해하시는데 여전히 많은 비판과 불편이 존재하거든요.
네.
근데 사실 그 문제들을 최소화하고 조정하기 위한 타겟 커버드 콜 전략이라고 해서 뭐 옵션을 적게 팔겠다, 뭐 옵션의 만기를 계속 줄여보겠다라는 식으로 저희가 이어온 과정이 뭐 커버드 콜 2.0, 뭐 2세대 커버드 콜, 3세대 커버드 콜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네.
이번에는 옵션 전략 쪽이 아니라 자산 배분 혹은 분산 투자라고 하는 툴을 이용해서 커버드 콜의 문제를 조금 보완해 보겠다라고 하는 첫 시도입니다. 이 커버드 콜 밸런싱의 첫 시장은 우선 저희가 원래 밸런스라는 단어의 뜻에 보면은 뭐 균형이라는 뜻도 있지만 주식과 채권을 섞는다, 혼합형이라고 하는 뜻도 있습니다.
네.
저희가 밸런스 펀드라고도 하거든요.
네.
기본적으로 기대 수익이 높은 주식과 기대 수익이 상대적으로 낮은 채권 자산을 섞는 데부터 시작을 합니다. 물론 이게 주식과 채권의 관계라는 게 항상 반대는 아닙니다. 이게 같이 빠질 때는 또 같이 빠지기도 하고 같이 오를 때는 같이 오르기도 하지만 긴 국면에서 봤을 때 다르게 움직인다는 측면에서 분산 투자를 저희가 주식과 채권을 통해서 하는 거거든요.
네.
여기에 저희가 제 월배당이 아쉬우니까 월배당을 한번 추구해 보겠다 라고 하는 거죠. 이 기대 수익이 높은 자산에 우리가 커버드 콜을 적용할 거냐, 기대 수익이 낮은 것에 적용을 해볼 거냐라고 판단했을 때 상식적으로 보면은 기대 수익이 요만큼인 애랑 기대 수익이 요만큼인데 저희가 옵션을 적용하면 얘는 요만큼이 제한이 될 거고 얘는 요만큼이 제한이 될 거잖아요.
네.
기대 수익이 낮은 부분은. 그러니까 동일한 현금 흐름을 줄 수 있다고 하면 요만큼 적용되는 애한테 커버드 콜을 적용해야 된다는 거죠. 이 기대 수익이 낮은 자산에 커버드 콜을 적용했을 때 원하는 현금 흐름을 얻을 수 있다면 여기에 적용하는 게 맞다는 거죠. 이 커버드 콜에 적용하기에 좋은 자산과 기대 수익이 높은 자산, 그리고 각기 국면에 다르게 움직일 수 있는 아이들을 배치함으로써 저희가 안정적인 분산 효과와 월배당을 동시에 추구할 수 있는 전략, 이게 커버드 콜 밸런싱 전략이다 라고 설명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커버드콜 밸런싱 전략에 대해서 저희가 설명을 받아봤고, 그렇다면 오늘 소개해 주실 상품에 적용을 했을 때는 기대 수익이 높은 쪽은 엔비디아일 것 같고 기대 수익이 낮은 쪽은 미국채, 그러면 미국채 커버드콜 전략을 써서 이렇게 보완을 한다라는 그냥 제목에 다 들어있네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맞습니다.
<laughs> 한번 설명해 주세요.
<laughs> 네, 주식 자산 중에 인기 있는 상품이 엔비디아거든요.
엔비디아죠. 네.
채권 자산에서는 한국 투자자분들의 미국 30년 투자에 대한 인기는 대단합니다. 이 두 가지를 저희가 동시에 3대 7 비율로 동시에 투자를 한다는 거고요. 채권 자산 7이고요. 예, 주식 자산 3 이렇게 투자를 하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이게 엔비디아와 미국 채권을 동시에 투자하는 펀드가 이게 처음이 아니거든요. 근데 이제 대부분의 이 펀드에서 엔비디아에 포커스를 한단 말이죠. 근데 저희는 요 70%의 채권 자산에 좀 더 방점을 둬서 아, 이게 좀 더 efficiency하게 투자돼야 된다. 그러니까 여기다 미국채라고 하는 민감도가 굉장히 높은 아이를 투자를 하면서 동시에 여기에서 현금 흐름을 만들어내는 커버드콜 전략을 적용한다라는 게 이제 두 번째 포인트에 있을 것 같고요. 세 번째는 이 3대 7이라고 하는 이 비중이거든요. 그 연금 자산의 안전자산으로 인정받기 위해서는 최대 투자 비중이 30%까지거든요.
네.
그래서 최대 엔비디아를 30% 채워놓고 나머지 70% 채권 자산에 투자를 함으로써 연금 자산에서 100%가 투자가 가능한 상품이다라고 하는 게 세 번째 투자 포인트일 것 같습니다.
연금 자산을 통해서도 이제 엔비디아 등에 적극적인 투자를 할 수 있다라는 거군요. 그러면 채권 자산의 70%, 엔비디아의 30%, 여기에서 인컴 수익을 추구하는 프로세스가 어떻게 되는지 좀 더 자세히 설명해 주세요.
제가 전에 나왔던 영상에서 TIGER 미국 30년 국채 커버드콜 액티브 ETF라는 상품을 소개드린 적이 있어요. 사실 추구하는 월배당 수준은 그 친구랑 동일합니다. 근데 여기서 의아할 수 있는 포인트가 채권이 70%밖에 아니라는 거죠.
네.
근데 어떻게 100%인 애랑 70%인 애랑 월배당 수준을 동일하게 추구할 수 있느냐라고 하는 부분이 좀 의아할 수 있는 포인트거든요. 아주 심플합니다. 옵션을 더 많이 쓴다는 거죠. 네. 사실 옵션을 많이 지금까지는 저희가 적게 쓰려고 노력을 해왔었는데 옵션을 저희가 많이 이제 쓰게 됨으로써 어떻게 보면 채권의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 채권에 대해서 기대할 수 있는 수익률 자체가 낮아질 수밖에 없다라는 건데 그 문제를 엔비디아가 해결해 줄 거다라고 저희는 기대하고 있는 거죠.
그렇죠. 어찌 보면 옵션을 더 쓸 수 있는 배짱을 사실 엔비디아가 마련을 해주는 거잖아요.
맞습니다. 맞습니다.
그러면 엔비디아의 앞으로 역할이 중요할 텐데 그동안에 엔비디아 놀랍긴 하죠. 근데 앞으로도 이만큼 성장할 것인가에 대한 약간의 걱정도 사실은 있잖아요. 많이 올라온 부분, 또 트럼프 정권에서 어떻게 될까에 대한 걱정, 이런 부분에 대해서는 전망을 어떻게 하세요?
사실 엔비디아의 주가를 사실 예측하기는 정말 어렵죠. 근데 엔비디아의 주가가 몇 년간 올라온 거를 보면은 어떤 과정이 있었냐면 의심을 해요, 투자자분들이. 그 다음에 놀라움으로 바뀌고 또 의심을 하고 또 놀라움으로 바뀌고 이 과정을 반복해 왔거든요. 근데 또 한 번의 퀀텀 점프가 있다면 저는 이제 그 머스크의 역할을 기대하고 있습니다. 일론 머스크가 이제 트럼프 정부의 이제 정부효율부, 도지라고 하는 정부효율부의 수장으로 임명이 되었는데 연방기구를 폐쇄하고 뭐 공무원 수를 줄이고 효율성을 증가시키겠다라고 하는 게 이 조직의 목적이지 않습니까?
네.
근데 일론 머스크가 지금까지 문제를 해결해온 과정들을 보면 기술적 혁신을 통해서 이 많은 문제들을 해결해왔단 말이죠.
칩도 엄청 사들였잖아요.
맞습니다. 그래서 지금까지 엔비디아의 칩을 샀던 주체가 빅테크, 테슬라 뭐 이런 업체들이었다고 하면 다음번에 어떤 혁신이 일어나는 곳이 공공 부분이고 그럼 공공 부분에서도 정말 많은 칩들의 수요가 증가하게 될 거다.
수요가 발생하는 그런 국면이 올 거라고 예상이 되기 때문에 엔비디아의 가능성에 대해서는 충분히 저희가 베팅할 만하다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미국 국채 30년물에 대한 앞으로 전망은 어떻게 하고 계시는지?
사실 제일 어려운 부분인 것 같아요.
금리를 예측한다는 게 그죠?
아, 예, 금리가 사실은 지금 몇 년째 투자자분들이 금리 인하 베팅에 어마어마한 투자를 하고 계시거든요. 근데 슬프게도 다 손실 구간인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사실 저희가 그동안 기대했었던 거는 어쨌든 Fed의 정책 변화였단 말이죠.
네.
근데 사실 최 Fed가 정책 변화를 했습니다. 이제 뭐 우리 중립금리 수준으로 금리를 내릴 거야. 금리의 경로는 이렇게 될 거고 9월 달에 뭐 빅 컷이라고 해서 이제 0.5%를 인하했고 금리 인하하는 모습들을 계속 정책적으로 보여줬거든요.
네.
근데 문제는 이제 트럼프 정부가 들어오면서 불확실성이 증가한 거죠. 그래서 저희가 시장에서 추정하는 금리의 어떤 향후 방향성을 보는 데이터가 있는데 그게 다 이제 약간 늦어진다는 쪽으로 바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불확실성이 증가하는 부분이 존재한다라는 게 이제 좀 안타까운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어떻게 될지는 봐야겠죠. 그러면 저희가 지금 엔비디아와 미국 30년 채권을 함께 투자하는 이 상품에 기대할 수 있는 가장 큰 효과는요?
사실은 이게 엔비디아는 주식 자산의 끝판왕이죠. 이제 미국채 30년은 채권 자산에서 가장 duration이 큰 자산 이 두 가지일 텐데요. 금리의 불확실성 저희가 아니까 대응할 수 있어요. 엔비디아가 valuation이 높다라고 하는 걱정 다 하고 있잖아요. 거기에 대한 대응은 각각 투자자들이 다 대응할 준비가 돼 있거든요. 근데 대응하지 못하는 건 뭐냐면 쇼크예요. 근데 시스템 리스크 같은 것들이 발생했을 때 반대로 움직이는 애가 필요한 거잖아요. 이제 보통 미국채를 그런 쇼크가 발생했을 때 미국 정부를 최후의 그 보루로 생각하는 투자가 있기 때문에 그런 쇼크가 발생하면 미국채 가격이 이제 오르는 그런 현상들이 존재를 합니다.
네.
그래서 이 두 가지를 같이 투자를 했을 때 저희가 가장 기대할 수 있는 거는 분산 효과는 굉장히 클 거다라고 하는 부분일 것 같고요. 일단은 두 자산 모두 약간 변동성이 큰 자산에 포함됩니다. 그럼 이 변동성을 저희가 활용을 해서 커버드 콜을 적용해서 월배당을 추구한다라는 것은 또 재미있는 장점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또 하나가 저희가 배당 메리트도 한 번 더 강조를 해주셔야죠.
채권 자산이 어떤 굉장히 위험, 그 systematic한 리스크가 높을 때의 안전자산 역할도 존재하지만 뭐 쿠폰, 채권에서의 쿠폰 이자도 분명히 존재할 거고요. 이 자산에다가 커버드 콜을 적용함으로써 높은 배당을 추구할 수 있다는 것도 중요한 포인트 같고요. 제가 왜 예전에 설명을 드릴 때 커버드 콜 자산은 우상향하는 자산에 커버드 콜을 적용해야 하는 것이 옳다. 어차피 미래의 수익률을 가져오는 거기 때문에. 근데 채권 자산의 한계를 말씀드린 적이 있어요. 채권이란 거는 0%가 금리의 한계잖아요. long-term하게 채권 자산에 커버드 콜을 적용하는 건 좋지 않을 수가 있다. 그런데 엔비디아라고 한 애를 동시에 투자함으로써 저희는 이 문제를 굉장히 보완할 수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TIGER 엔비디아 미국채 커버드콜 밸런스 ETF 어떤 투자자들에게 적극적으로 좀 권해주실 수 있겠어요?
퇴직연금이 되게 중요한 투자 수단이거든요. 이 자금을 효율적으로 쓰려면 이 퇴직연금 자산에서 100% 투자 가능한 자산에 투자하는 게 유리합니다. 효율화될 수가 있거든요.
네.
그런 분들한테 이 상품이 굉장히 적절할 것 같고요. 사실 엔비디아라고 하는 주식은 시대의 아이콘이죠. 뭐 몰빵을 하는 얘기는 아닙니다. 연금 계좌 안에서 이 엔비디아의 주식을 늘릴 수 있는 방법, 이 상품에 투자하는 것이다 라고 또 얘기를 할 수가 있을 것 같고요. 엔비디아에 아예 안 들고 계시는 분들도 얘를 헤지하는 차원에서 조금 들고 가야 된다고 하면 연금 자산의 30%에서 투자하는 게 좋겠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또 한 포인트가 있다면 기존에 미국 30년 채권에 투자하신 분들이 되게 많아요. 근데 이분들의 기다림이 점점점 길어지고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분들의 기다림을 조금 더 단축시키고 편안하게 가려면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 엔비디아와 미국 30년채 분산 투자가 필요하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주의사항은 뭐가 있을까요? 아무래도 환 쪽도 한번 생각해 볼 필요 있겠는데요.
맞아요. 저희 이 상품 같은 경우에는 환 노출 상품입니다. 예, 기본적으로 환을 노출한 상품이고 이제 이 세 가지 요소가 섞여 있잖아요. 엔비디아라고 하는 애, 미국채라고 30년 채권, 환, 이 세 가지 요소가 이제 복합적으로 작용한다. 이 단기적인 수익률로 봤을 때. 그래서 사실 저희는 분산 효과를 기대하지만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엔비디아랑 미국채랑 환이랑 다 빠질 수도 있는 거고 다 같이 오를 수도 있는 거고 약간 그런 어떤 변동성은 존재할 수 있을 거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두 번째 포인트는 이게 저희가 엔비디아의 비중을 매일 30%, 채권 비중은 70%를 유지하는 상품이거든요.
네.
매일 rebalancing을 해요.
와, 많이 드네요.
품이 너무 많이 들죠.
네.
그래서 사실 제가 그때 비용을 줄이는 방법으로 저희가 직접 한다.
네.
그래서 운용역이 노가다를 많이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 상품은 노가다로 해결할 수 있진 않아요.
기억나요.
그래서 저희가 이제 불가피하게 이제 합성 ETF라고 하는 그 합성 ETF 구조를 취하고 있고요. 뭐 잘 아시겠지만 이제 합성 ETF를 하다 보면 스왑이라고 하는 툴을 사용하게 되고 거기에 따른 비용이 발생한다라고 하는 부분이 좀 투자자분들께서는 유의해서 보셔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
네, 투자자분들이 유의할 점까지 살펴봤습니다. 말씀 주신 내용을 듣고 있으면 정말 고민을 많이 한 상품이라는 것을 느낄 수가 있겠고 또 다각도로 투자자들을 <laughs> 만족시키기 위해서 만들어진 상품인 것 같습니다. TIGER 엔비디아 미국채 커버드콜 밸런스 ETF 이야기 오늘 자세히 살펴봤는데 관심 갖고 지켜봐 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이경준 본부장님과 함께했네요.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